이거 해석하고 문법적인 거 설명할게. 지문. 스탠리는 첫 번째 사람이었다. 끝낸, 일을 끝낸. 이게 원형이 spit이야. Spit, spat, spat. 그래서 침을 뱉었다. 그의 구덩이에 뱉었다. 그리고 나서 샤워했다. 그리고 바꿔 입었다. 뭐뭐로? 그의 더 깨끗한 옷으로. Set of clothes는 뭐 한 벌 뭐 이런 개념. 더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었다. 그 뭐뭐로 갈아입은 거야. 그래서 into 기억해야 돼. 그리고 이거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시간을 나타내는. 그리고 had been인데 과거에서 더 이전의 과거에서 과거까지야. 그래서 3일이 지났었다. Since 이거 나오더라. 뭐뭐 이후로, 뭐뭐 이래로. 뒤에 또 since가 뭐뭐 때문에가 나와. 이거 둘 다 알고 있어야 돼. 사흘이 지났었다. 과거에서 과거까지니까 과거 완료를 쓴 거야. Had been. 사흘이 지났었다. 빨래가 행해진 지. 세탁이 행해진 지 사흘이 지났었다. 그래서 심지어 그의 깨끗한 옷도 더럽고 냄새가 났다. 그는 생각, 여기 no reason이니까 생각할 수 없는 거야. 몰랐다. 생각해낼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이유를 생각해낼 수 없었다. 자, 이유가 오니까 여기 why가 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뭐뭐인 이유. 그는 생각해낼 수 없었다. 이유를. 제로가 zero지, zero. Zero가 땅을 파려고 한, 판, 팔, 팔 이유. 팔 이유를 알아낼 수 없었어. 그의 구멍을 그를 위해서. 그러니까 제로가 스탠리의 구멍을 파줄 이유를 찾아낼 수, 그러니까 생각해낼 수 없었어. 고마워 라고 예, 스탠리겠지. 스탠리가 말했어. 이거는 때야, 때. 뭐뭐 할 때. 제로가 들어왔을 때. 뭐야, 덮개. 텐트 덮개를 통과하여. 이거 통하여야, 통하여. 그러니까 들어온 거고 들어왔다. 이거를 통해서 들어왔다. 제로는 흘끗 봤다. 힐끗. 흘끗이라고 하나? 흘끗. 슬쩍 본 거야. 제로는 흘끗 봤다. 그를. 스탠리지. 그리고 나서 갔다. 나무 상자로 갔다. 어떤 나무 상자냐? 거기다가 그가 보관한, 넣는, 그지? 그가 넣어둔 그의 더러운 옷과 타월들을 넣어둔 상자로 갔다. 그래서 이거 뭐야? 얘가 장소니까 관계부사 where를 쓴 거야.
이거는 did야, did. Did를 줄인 거야. Why did you help me? 나를 왜 도와줬지? 스탠리가 물었어. 지로가 돌아섰어. 너는 훔치지 않았잖아. 저, 뭐야, 해바라기 씨앗들을 훔치지 않았어. 그가 말했어. 그리고, 그래. 그리고 너도 훔치지 않았어. 여기 neither, 이 neither did you가 뭐뭐도 아니다. 앞에 한 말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너도 저기 해바라기 씨앗을 훔치지 않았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you didn't steal the sunflower seeds 하고서 원래는 either 이렇게 써. 근데 이거를 이렇게 줄여 쓴 거야. 그래서 you didn't steal the sunflower seeds either 이렇게 얘기할 걸 neither did you, neither did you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뭐뭐도 아니다. 너도 훔치지 않았어 라고 스탠리가 말했다. 제로가 응시하다인데 빤히 쳐다보다 뭐 이런 개념이야. 제로가 그를 빤히 쳐다봤다. 너는 운동화를 훔치지 않았어. 그가 말했다. 스탠리는 said nothing. 이거는 뭐랑 똑같냐? Didn't say anything과 똑같아. Didn't say anything과 said nothing과 똑같다. 스탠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봤다. 지각동사. 그 다음 여기 목적어 나오고 여기 동사 원형 나왔네. 그지? 동사 원형도 되고 ing도 돼. 걸어 나가는 거, 텐트 밖으로 걸어 나가는 걸 봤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to 쓰면 안 된다. 안 돼. 지각동사라. 기다려. 그는 불렀다. 그는 소리치고 그리고 나서 서둘러 나갔다. 그를 따라 나갔다. After him이 제로를 따라 나가는 거지. 제로는 멈췄다. 여기 왜 had stopped를 썼냐 하면 멈춰진 상태로 아직 거기 있었던 거야. 그 전에 멈췄는데 멈춘 상태로 서 있는 거야. 이걸 강조하려고 과거 완료를 썼어. 여기서 stopped라고 하면 좀 이상해. 아, 이상한 게 아니라 이 느낌이 안 와. 이 느낌이 안 온다고. 그러니까 서 있는 상태로 거기 있었어. 텐트 밖에 바로 서 있는 상태로 멈춰서 서서 있기 때문에 스탠리가 거의 그하고 부딪힐 뻔한 거야. 그러니까 얘가 쫓아나가는데 얘가 여기 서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얘가 나가다 쿵 부딪힐 뻔했다는 거야. 이걸 이렇게 표현한 거야.
내가 노력해 볼게. 너를 가르치도록, 네가 읽는 것을 가르치도록. 그래서 가르쳐서, 너를 가르쳐서 읽게 노력할게. 만일 네가 원하면. 스탠리가 제안했다. 모르겠어. 자, 이거 인지 아닌지야. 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내가 아는지. How to teach. 가르치는 방법을 아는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시험에 나올 것 같지 않은데 how I should 뭐 teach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나는 몰라. 내가 아는지, 가르치는 방법을 아는지는 모르겠어. 몰라. 가르치는 방법을 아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나는 그렇게, 이거 부사다. 그렇게. 그리고 이거 worn out은 뒤에 요 밑에 문제에서 나오던데 tired야, tired. 피곤한. 나는 그렇게 피곤하지 않아 오늘. 여기 나왔네. 때문에. 뭐뭐 때문에. 얘 다음에는 잘 들어. since 다음에는 때문에, since 다음에는 절만 와야 돼. 절. 때문에일 때는 절만 와야 돼. 이후로는, 그러니까 뭐뭐 이래로 라는 뜻일 때는 절도 오고 명사도 오고 구도 올 수 있는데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일 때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일 때는 절만 온다. 이 다음에 구나 저기 뭐뭐 때문에를 구나 명사 쓰면 안 돼. 그래서 때문에, 네가 파줬기 때문에, 내 뭐야 구덩이를 많이 파줬기 때문에 그렇게 피곤하지 않아. 큰 웃음이 퍼졌다. 가로질러. 그러니까 뭐야? 제로의 얼굴 전체에 란 뜻이야. 제로의 얼굴 전체에 큰 웃음이 퍼졌다. 그들은 텐트로 돌아왔다. 어떤 텐트냐? 그들이 또 장소야. Where 그들이 덜, 자, less야. 덜 뭐뭐 할 것 같은. 그래서 이 likely to가, likely가 뭐뭐 할 것 같으냐. 그러니까 less니까 덜 할 것 같은, 덜 방해를 받을 것 같은. be bothered가 방해받다야. 방해받다. 수동태.
덜 방해받을 것 같은 뭐야, 그 텐트로 돌아왔다. 그리고 자, 얘 기억해 둬야 되고 where 수동태 알아둬야 되고 less be likely to 알아둬야 돼. 그리고 뭐 요 정도 across도 알아둬야 되고 worn out이 tired다 이것도 알아둬야 되고 얘 뜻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에 가르치는 방법 how to teach, 그 다음에 인지 아닌지, 그리고 얘가 that이 그렇게라는 뜻, 그 다음에 teach you, 자, to부정사 쓴다는 거 알아두고 if는 뭐뭐 하면이야. 그래서 여기 있는 if랑 여기 있는 if 뜻을 물어볼 수 있어. 그리고 여기 있는 since랑 앞에 있는 since 뜻을 물어볼 수 있고. 그래서 그리고 이거 had stopped 아까 얘기했지. 과거, 그러니까 먼저 나갔고 멈춘 거잖아. 그래서 과거 완료로 썼다는 거 알아두고 부딪히다 표현 알아두고 그 다음에 서둘러서 나갔다, 쫓아 나갔다. 그 다음에 지각 동사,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알아두고 이 nothing을 not anything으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고 그 다음에 neither 동사 주어. 그래서 이 뜻을 다시 쓰면 you didn't steal the sunflowers either 이렇게 쓰는 거를 이렇게 줄여 쓴 거라는 거 알아두고 그 다음에 뭐 돌아섰다. 그리고 이게 흘낏보다, 그지? 이 단어 glanced at, at까지 써야 돼. 그리고 이거 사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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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부사 알아두고 그 다음에 뭐뭐를 통해서, 그 다음에 여기 reason이 왔으니까 관계부사 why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비인칭 주어, 그리고 과거부터 과거까지니까 과거 완료, 그 다음에 since가 뭐뭐 이래로란 뜻 아까 밑에 있던 거랑 비교해서 알아둬야 되고 수동태 그리고 여기 침을 뱉었다, 샤워했다, 그리고 바꿔 입었다, 뭐뭐로 알아둬야 되고 그 다음에 first 앞에 the 쓰고 finished 그래서 끝낸 첫 번째 사람 뭐 이렇게 요 정도만 뭐 알아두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요 밑에 따로 얘기했던 거 때문으로, 아, 야, 때문에 뭐뭐 임으로, 그지? 세탁한 지 3일이 지나서 알아두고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네가 나의 많은 뭐야 그 구덩이를 파줬기 때문에서 이거 때문에야, 때문에. 이것도 때문에.
그리고 여기 빈칸, 빈칸들 알아두고 그리고 아까 worn out이었지? 자, worn out이 이 뜻이다. 이거 알아두고. 그래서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 끝.